그리스도인을 위한 3분 에세이, 지혜의 샘, 독수리의 눈.
단단한 바위 위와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마련하는 독수리는 멀리 내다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눈이 밝기도 한데 최대 1.5에서 2.0인 사람의 시력과 비교했을 때 독수리의 시력은 5.0입니다. 그래서 저 하늘 높은 곳을 비상하면서 땅에 기어다니는 작은 생물들까지 식별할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독수리 같은 시력을 소유해야 하는데 말하자면 선과 악, 의와 불의, 성경적인 것과 비성경적인 것, 성별과 타협 등을 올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한편 독수리보다 시력이 좋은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몽골인들입니다. 그들의 시력은 무려 6.0입니다. 끝없는 들판과 초원에 살면서 항상 넓게 트인 시야로 멀리 내다보는 생활 습관 때문에 시력이 좋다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끝없는 들판과 푸른 초원으로 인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푸른 초장 안에서 영적인 시력을 크게 키워야 합니다. 어떤 사물과 현상을 바라보는 관조가 성경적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통해 눈의 감각을 올바르게 단련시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에 눕게 하실 때 영적 시력에 좋은 영양소를 풍성한 말씀의 꼴을 통해 섭취해야 하고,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실 때 눈에 낀 세상의 모든 먼지들과 찌꺼기들을 말씀의 물로 제거해야 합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생의 자랑으로 눈이 멀어 있다면 하늘나라 약국에서 말씀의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저 멀리 영원하고 높은 것들을 볼 수 있게 됩니다.